여러분, 대장암 위험을 높이는 뜻밖의 채소 알고 계신가요? 최근 영국 보건당국 보고에 따르면 대장균 변종 STEC 감염률이 급증하고 있습니다. 이 균은 단순 장 감염이 아니라 강력한 독소까지 만들어서 대장암 위험도 높인다는데요. 놀라지 마세요. 우리가 매일 먹는 양상추, 시금치, 상추 같은 생채소들이 위험 경로가 될 수 있습니다. 특히 흙이나 물에 접촉한 채소는 오염 가능성이 크고 흐르는 물에만 살짝 헹구어 먹으면 세균과 독소가 그대로 우리 몸속으로 들어가게 되죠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흐르는 물에 삼십 초 이상 꼼꼼히 세척, 식초나 베이킹소다를 탄 물에 삼 분 담그기. 생채소는 가급적 익혀 먹는 방법으로 우리 몸을 지킬 수 있습니다. 매일 먹는 채소일수록 더 철저하게 오늘부터 안전하게 드세요.